안녕하세요, 푸바티비의 푸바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어, 우주 사진을 한 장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어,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죠. 창조의 기둥이라고 어, 허블 망원경이 찍은 어, 사진이에요. 요거를 어, 제가 그 허블 망원경의 홈페이지 어, 이에스에이 허블 점 오알지에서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요 링크는 제가 그 밑에 글로 남겨두겠습니다. 용량은 한 백십 메가 정도 되고요. 어, 백십 메가 정도면은 그래도 나름대로 고해상도죠. 사이즈는, 어, 육천칠백팔십에 칠천칠십일 픽셀입니다. 그리고 요거를 제가 예전에 봤던 것처럼 한번 포토샵으로 색깔을 좀 조정해 볼 거예요. 그래갖고 이것저것 한번 둘러볼 겁니다. 요거를 일단 대충이나마 좀 설명을 드리자면, 어, 뭐 칠천 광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가스죠, 가스. 성간가스하고 이제 뭐 덩어리 같은 거, 먼지 같은 게 막 뭉쳐가지고 여기 안에서, 어, 막 이렇게 막 퍼져나오고 있는데, 이게 워낙 크니까 엄청나게 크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제 거의 멈춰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가스 에너지, 가스 구름 안에서 이제 별들이, 어, 탄생하고 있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별들이 조금 있는데 약간 다 붉은 빛이네요. 붉은 빛이고, 한번 가까이 볼까요? 이렇게 보면 약간, 약간 얼굴 형상도 조금 있습니다. 뭔가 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사람 얼굴 같아요. 한번 볼까요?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하나 끊어내서 확대를 한 다음에 좌우 반전 시키면은 뭔가, 그죠? 뭔가, 뭔가 좀, 좀, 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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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게 이마고, 이 코고, 입이고, 턱, 목, 이거 눈이야, 눈. 응? 이거 눈이야, 눈. 이거 외계인 아니야, 이거? 헉, 대박인데? 아니, 이런 형상이 굉장히 신비롭게 느껴집니다. 굉장히 좀 특이하고 신비롭고 재밌죠. 그리고 색깔을 약간, 약간만 더 한, 한 이 정도로 낮춰볼게요. 그러면 이제 빛이 좀 더 부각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살짝 올리면은 요 끝부분 가장자리가 조금 더 부각이 됩니다. 요런 부분 있죠? 요런 거, 요런 부분 하고 또 위에도 요런 부분. 와, 이거는 야, 뭔가 안에서 막, 막 뚫고 나오려고 막 발버둥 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쪽엔. 그죠? 그리고 어, 이 부분은 뭐지? 이 부분은 여기서 가스가 이제 스멀스멀 올라오면서 이 공간을 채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한번 볼까요? 와, 이건 뭘까? 이 가스가 막 뿜어져 나오는데, 원래 원본 한번 볼게요. 원본은 요, 요겁니다. 요거 차이가 느껴지시죠? 이렇게 요쪽, 요건, 요건 뭘까? 야, 이거 되게 엄청나게 빛나는데? 요걸 또 이제 흑백으로 보면 또 느낌이 달라요. 흑백으로 보면은, 아, 자, 요거는 반전이고 색깔 반전입니다. 흑백으로 보면은 또 느낌이 확 달라요. 자, 이게 흑백이죠. 그래서 조금 더 진하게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이는데, 아, 확실히 요 위쪽하고 요 가장자리, 위쪽 가장자리 쪽이 뭔가 많이 뿜어져 나온 것 같아요. 가스가. 가스들이 막 뿜어져 나오고, 솔직히 뭐 여기 관해 가지고 제가 뭐 전문적으로 아는 건 없지만은 이런 걸 보면서 뭔가 뭐랄까 굉장히 신비로움, 음, 그런 걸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지식은, 지, 전문적인 지식은 없지만, 어, 이런 사진들을, 어, 받아가지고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또 포토샵을 이런, 이런 식으로 장난치면서 재밌잖아요. 색깔도 조금 변형, 변형해 보면서 이렇게, 그죠? 뭔가 재밌단 말이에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면은 묘한, 묘한 뭔가 형상들도 좀 보이고, 그 특이한 모양 같은 거 이런 게 많이 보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재밌죠. 저는 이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를 지금은 우리가 항상 보는 요, 요 각도, 요 시각인데, 이거를 약간 이렇게 돌려보면 또 어떨까? 그죠? 이렇게 돌려보면은 또 느낌이 달라요. 또. 자, 이거 뭐야? 또 다르잖아요. 봐봐. 이게 뭐 마녀 같아, 마녀. 이 턱이 이렇게 나와 있어, 이렇게. 그죠? 아, 조금 어지러운데? 천천히 돌려야 됩니다, 이거.
반대로 돌려보니까 또 느낌이 묘해요. 그리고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으로는 우주가 상하 좌우가 없잖아요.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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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 거예요. 분명히 상하 좌우, 좌우의 기준점이 없어요. 없을 것 같아요. 있나? 없을 것 같아, 솔직히. 그죠? 그래서 이렇게 돌려보는 것도 돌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솔직히 우리가 이제 뭐 지구나 어디 시점 기준으로 두고 이제 보는 거죠. 마-, 허블 망원경 기준으로 이렇게 찍혔으니까 여기가 위에고 여기가 아래다 라고 이제 인식을 하고 보는 건데, 사실은 다른 생명체, 뭐 모르겠어요. 외계인이 있으면은 이렇게도 볼 수도 있고 이렇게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돌려서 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겠다 싶습니다. 재미도 있고, 그죠? 이렇게 보면 또 달라 보여요. 굉장히. 무슨 모양이지? 이렇게 보면은 약간, 약간 그래, 원래는, 원래도 이렇게 보면 약간 손같이 보여요. 창조의 기둥이지만 손 모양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막, 막 약간, 약간 악마의 손 같은 그런 느낌? 뭔가 잡으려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어, 보이는데, 돌려보니까 또 느낌이 확 다른데 뭐라고 이렇게 설명이 안 되네. 그죠? 자, 원래대로 봅시다. 우리는 인간이니까 요 시각으로 보고. 야, 요런, 요런 가스 하나하나가 크기가 얼마 정도 될까? 이게 엄청 크긴 큰데, 야, 요거, 요거 가장 왼쪽에 있는 기둥이, 그죠? 요, 요, 요 기둥이죠. 요거, 요거. 자, 요 기둥. 자, 요 기둥이, 자, B. 자, B. 브러쉬를 한번 그려볼게요. 빨간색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광년이라고 해요. 사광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광년 정도 된다고 해요. 야, 이게 진짜 아니, 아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지, 아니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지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설명을 제가 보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 왜 가장 왼쪽에 있는 기둥이 길이가 사광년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럼 왼쪽에 있는 기둥은 요 기둥이잖아요. 요 기둥 가장 왼쪽에. 요 밑에는 이까지는 다 기둥 아니, 전체, 전체 기둥은 따로 설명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요, 요 같아요. 요 마디, 요, 요서부터 여기까지 같아요. 이게 사광년입니다. 빛이 사 년 동안 가는 거리. 야, 이거 도대체 얼마나 큰 거야, 이거. 와, 대박인데. 사광년, 빛이 사 년 동안 가야 돼요. 여기서부터. 사 년 동안 이렇게 와야 됩니다. 사 년 동안. 그래야 여기 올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는 이제 한눈에 볼 수 있죠. 아, 워낙 이제 멀리 칠천 광-, 광년이 떨어져 있으니까 한눈에 보이는 건데, 칠천 광년이니까 이 칠천 년 전의 모습입니다. 근데 솔직히 뭐 우주 나이로 칠천 년 전이면은 뭐 많은 세월이 아니죠. 보통 이제 억 단위니까. 야, 이게 일단 또 한번 살, 살펴봅시다. 뭐가 있는지. 자, 이런 건 약간, 약간 지렁이 같아요. 지렁이. 뭔가 느낌이 지렁이 같아요. 약간 애벌레 같기도 하고. 어, 또 신비한 게 또 뭔가 있, 뭐가 있을까요? 요, 요런 데 한번 볼까? 요런 데? 요런 데 한번 볼게요. 자, 어둡게 해서, 음, 어둡게 해서, 어, 왜 안 되지? 이걸 찝었는데? 보자, 히든. 아, 채널 히든. 저기 꺼져 있죠? 이거를 살려야 돼요. 살려야 돼요. 포토샵이라서 레이어로 살리고, 자, 여기를 좀 밝게 해도 되고 어둡게 해도 되고. 자, 어디 가볼까? 요건 뭐지? 자, 요건 뭘까요? 자, 요거. 자, 요거 한번 가볼게요. 요거를 조금 더 선명하게 한번 봐보겠습니다. 요거는 흐리게고, 요건 Sharpen Tool을 있어요. 요거를 싹 문 떼면은 조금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자, 좀 크기를 좀 크게 하고, 요렇게 그으면은 좀 선명하게 보이죠? 자, 이거 뭘까? 이거는 몰라, 뭐 뱀 같기도 하고, 음, 요, 요런 거 볼 때마다 조금 특이해요. 요런, 요런 원 있죠, 원 안에 요런, 요 안에 원 보이시죠? 요런 게 약간 뭔가 오멀 같은 느낌? 이 그냥 상상입니다. 예, 쓸데없는 이상한 말인데, 요런 거 볼 때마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요, 요런 이상한 원 같은 게 있죠. 타원형으로. 근데 솔직히 이 정도 크기면은 이거 엄청나게 큰 거죠. 이게 안에 실제로 존재한다면 이건 그냥 뭔지 모르겠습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좀 특이하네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쭉 찾아볼게요. 자, 근데 이게 해상도가 어마어마하게 큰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이제 노이즈가 좀 많이 보이죠. 근데 이게 그나마 아까 그 홈페이지에서 어, 풀 사이즈입니다. 풀 사이즈.
풀 사이즈 오리지널, 어, 크기고요. 다른 것도 많아요. 다른 성운도 많고 은하도 많고, 다음에는 이제 은하도 한번 들고 와가지고 한번 찍어 보, 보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일단 요거 창조의 기둥을 한번 쭉쭉 살펴보고, 어, 정리할 건데, 요 약간 요, 요 느낌 약간 그거 같잖아요. 그냥 곰벌레처럼 생겼어요. 생긴 게 곰벌레 뭔지 아시죠? 곰벌레처럼 생겨가지고, 아, 요게 요런 거구나. 아까 그게 본 게 요, 요런 동그란 거 가스네요. 가스. 가스인데 이제 가스 반대쪽에서 약간 비쳐 보이는, 그래서 이제 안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 이거 약간 유령 같은데? 약간 유령 안 같아요? 요, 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유령 같아. 뭔가 요, 여기가 머리고, 어? 요, 여기. 아이고, 눈 아파라. 자, 까만색 합시다. 여기가 머리고, 팔, 약간 다리, 이런 느낌 들어요. 지금 이쪽, 요, 여기서, 여기서 이제 나왔어요. 이렇게 밖으로 나왔고, 이제 여행을 가려고 지금 그런 유령 같은 느낌. 여기도, 여기도, 이쪽에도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런 약간 괴상한 요런 형체가 이런 게 좀 재밌단 말이에요. 또 요것도, 요것도, 요것도 약간 눈 같잖아요. 눈. 눈 같고, 요 코 같아, 코. 그래서 약간 요, 요런 느-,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자, 여기 코 있고, 자, 여기 코 있고, 약간 강아지 같은데 이거? 야, 이게 약간, 약간 강아지 같지 않, 않나요? 제가 <laughs> 예, 마우스로 이제 그리고 있어가지고 좀 웃기긴 한데, 이, 이, 이 재밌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눈, 코, 코, 입, 입 하고 여기, 여기는 귀. 자, 여기는 귀입니다. 야, 이게 좀 무섭다. 지워야겠다 이거. 약간 혼종인데. 그리고 쭉 내려오면은 약간 삐져나온 골짜기가 보이고, 올라가서 내려왔다가 다시 쭉쭉 내려옵니다. 밑으로 가면 좀 어두워지고, 요게 아까부터 계속 좀 특이해요. 여기, 여기는 왜 이렇게 많이 뿜어져 나오지? 밝은 빛이 뭔가 이렇게 뭔가 폭파했나? 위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위로 가갖고 위로 쭉 가다가 여기 또 가고, 여기, 여기, 여기 올챙이 한 마리 있고요. 올챙이 한 마리 있고, 자, 올챙이 한 마리 있고, 그리고 그렇지. 약간 요, 요 부분도 좀 특이하네. 색깔이. 여기는 좀 특이하고, 색깔이. 자, 요거, 요거. 요거 약간 게임에 나오는 약간 그 악마 군주 같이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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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겨. 여기 콧구멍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턱, 턱, 이렇게. 여기 눈, 눈. 해골 눈이죠, 해골 눈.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뭔가 제가 모르겠어요. 제가 성격이 이상해서 그런지 이런 게 자꾸 보여요, 눈에. 뭐, 뭐야 이거 내가 뭐 씌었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 뿔 약간 그런 느낌 안 들어요? 저는 이렇게 보입니다. 약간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빼면은 그죠? 형상이 조금 조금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제가 그린 것보다. 이거 약간 귀여운데, 야, 얘는 약간 이런 식으로 보여요. 그리고 뭔가 안에서 이제 갇혀있는 느낌? 요렇게 어, 여기 보이고요. 또 한번 내가 볼게요. 뭐 또 재밌는 게 있는지. 자, 또 뭐가 있나? 요건 뭘까? 이건 다리인가? 요렇게 와서 쭉 내려오면 이거 뭐 그다지 뭐 크게 볼 건 없습니다. 이것도 그렇고, 아, 이것도 좀 무서운데. 요거 요거 요 요 요 요. 야, 난 왜 이런 게, 이런 거밖에 안 보이냐? 자, 한번 볼까요? 자, 요게 약간 목이 꺾여진 고블린 같은 느낌. 자, 이런 느낌입니다. 자, 보시면은 요게 머리예요, 머리. 머리고 이 코, 코, 코인데 약간 매부리 코네. 이렇게 이렇게 하고 눈 이렇게 파져 있고, 그다음에 여기 귀, 귀, 귀 이렇게 내려왔는데 목이 목이 완전히 꺾여 있어요. 이렇게 여기 팔이고 이쪽 팔입니다. 팔. 자, 이렇게 팔이고 여기 뭐 뭐야, 몽둥이인지 모르겠어요. 뭐 하여간 팔이 이렇게 있고 몸이 이렇게 굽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래갖고 입을 이렇게 벌리고 있고요. 이렇게 이게 약간 암네시아 게임 같은 느낌 들어요. 이렇게 내려갖고 이렇게 해갖고 약간 이런 식으로 있는데 다리, 이건 다리인가? 뭐 그래가지고 조금 약간 좀 공포스러운 느낌이 좀 들어요. 자, 우주가 워낙 이게 조금, 어, 인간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너무 어마무시하게 크기 때문에 조금, 조금 이런 공포스러운 느낌도, 어, 들 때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약간, 약간 그런 느낌 안 들어요? 이제 고블린 몬스터, 이제 유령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아, 요건 또 지금 보니까 또 달, 아까랑 비슷하네요. 아까 그거 어디 갔어?
강아지 어디 갔지? 강아지? 강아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얘랑, 응? 얘랑, 얘랑 좀 친구 같아요. 얘는 여우 같아요. 여우. 눈이고, 눈이고, 요 코예요, 코. 요렇게. 이렇게 코. 뾰족한 코인데, 눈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또 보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내려오면은, 어, 요거는 약간 꼬마 유령 같은데? 캐스퍼. 캐스퍼 뒷모습. 약간 요렇게 해가지고, 어, 요렇게 어디 날아가고 있는 모습 같이 보입니다. 이거. 그죠? 어, 진짠데? 대박이다. 근데 요 상태에서 만약에 얼굴 이렇게 싹 뒤돌아보면 진짜 무섭겠네요. 그리고 내려오면은 이제 뭐 딴 거 볼 거 없겠죠? 뭔가, 아, 요게 또 보이네요. 요게 약간 돌려보면은, 돌려보면 약간 개가 달리고 있는 모습처럼 보이지 않나요? 개가? 개가 달리고 있는 모습. 그죠? 여기가 이제 코, 입, 이제 머리에요, 머리. 이쪽 머리고, 이렇게 털이 약간 휘, 흩날리고 있죠. 막 이렇게 하면서 꼬리, 그리고 앞발, 이렇게 막 흩날리고 있고, 여기 뒷발, 그리고 뒷발이 뻗은 모습, 뒤로 이렇게 뻗은 모습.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앞으로 달리고 있는 모습의 강아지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돌려서 보니까 좀, 좀 달라 보이죠. 확실히. 확실히 달라 보여요. 자, 그리고 R 누르고 이에스씨. 자, R, 이에스씨 누르면 다시 원상 복귀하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보입니다. 그리고 또 밑에도, 오, 밑에도, 오, 이게 자꾸 보여. 미치겠네. 자, 요거를 좌우 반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아, 좌우 반전 하지 말고 그냥 할까? 요거, 요거 약간 골든 리트리버 같은 느낌. 자, 골든 리, 리트리버. 자, 골든 리트리버 볼게요. 요거면 되고, 여기가 얼굴이에요, 얼굴. 코, 코, 입, 몸 내려오고, 이렇게 와서, 뭐 여긴 귀 정도 되겠네요, 귀. 그리고 이렇게 와서 꼬리, 꼬리 이렇게. 덩치가 굉장히 이제 큰 이제 성견, 어, 골든 리트리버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밑에서 탁 이제 딱 받쳐주고 있는 그런 느낌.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목에 있는 금빛 털이 흩날리고 있는 모습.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뭔가, 오, 되게 멋있다 이거. 그죠? <laughs> 아까는 안 보였는데 갑자기 보이네요. 갑자기. 갑자기.
여기, 여기도 강아지 있고, 여기도 강아지 있고, 또 아까 여기, 여기, 여기도 강아지 숨어 있고, 그죠? 여기도 강아지 숨어 있고. 이것도 약간 닭 같기도 하고. 자, 요거 마지막으로 보고 오늘은 어, 영상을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약간, 약간 닭 같지 않나요? 닭. 아까는 사람 얼굴 같았는데 지금 또 닭처럼 보입니다. 요렇게 부리, 자, 부리, 자, 부리, 자, 눈, 눈, 자, 여기 하고 턱, 몸, 이렇게 해서 요 빛을 보고 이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 꼭 끼워 하면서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겠는데 위에 이게 없어서 좀 아쉽네. 깃이 없어서. 자, 오늘은 이제 뭐 좀 쓸데없는 이야기도 하고 또 재밌는 뭐 약간 형체들, 형상들 좀 봤는데 뭐 나름대로 뭐 또 재밌습니다. 이런 거 보다 보니까 또 다른 것도 보이고 요거, 요것도 유령 같기도 하고요. 헉, 공포야 공포 이거. 그죠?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사람 아니야? 이거 사람 같은데? 요것만 보고, <laughs> 요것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요게 약간 이렇게 팔 있고 다리, 다리, 팔, 약간 사람 같아요. 그죠? 사람이 이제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 이렇게 머리 이렇게 있고, 뭐 별 희한한 뭐 형체들이 많은데 재밌네요. 자, 오늘은 그러면은 창조의 기둥을 한번 쭉 한번 구경을 했습니다. 다음에는 은하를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 또 영상을 찍어보면서 이런 허튼 짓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영상 찍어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